하나님께서 그에게 결실은 뭐였습니까? 타작 마당이었습니다. 예. 그 축복을 여러분은 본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의 단계도 여러분은 이미 이제 다 숙지한 줄 압니다. 인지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뭐랍니까? 내 것이 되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서 움직여, 오늘도 움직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서 움직입니다. 살아서 움직여서 믿음 가운데 오늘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무엇입니까? 진정한 우리의 전능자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 이 말씀이 나의 말씀이 돼야 됩니다. 룻과 나오미의 말씀에서 끝나버린다면 이것은 뭡니까? 객관적인 진리에서 멈추는 겁니다. 이 말씀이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주관적인 진리, 내 말씀이 될 때 진정으로 여러분들은 뭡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하나님의 유업을 받아 누리는 줄 믿습니다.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삭 좀 한번 가봅시다. 보세요. 룻도 출발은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았습니다. 뭐였습니까? 모압 땅에서 다 잃어버리고 어미를 따라오는 실패자였습니다. 오늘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삭도 그랄 땅에 거했지만 그 땅은 뭐가 왔습니까? 지금 기근이었습니다. 잘 살아갈 수가 없는 지금 형편입니다. 이 사람도 사람입니다. 이삭도 사람이에요. 네. 근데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된 것이 아니라 뭡니까? 열심히 해도 씨를 뿌려도 이게 기근이 왔기 때문에 땅이 메말랐기 때문에 씨앗이 뭡니까? 뿌리를 내리지 못하니까 열매를 맺지 못하겠죠. 그런 땅에 지금 그런 땅에 오늘 있습니다. 이는 지금 어느 강과였습니다. 뭐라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은 애굽은 기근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애굽은 뭡니까? 나일강이 범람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땅은 늘 항상, 항상 그 땅은 비옥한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근이 없는 땅으로 한번 가보자. 실패가 없는 땅으로 가보자. 환경을 타지 않는 곳으로 한번 가보자. 그는 애굽으로 내려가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습니다. 가지 말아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아멘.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 그대로입니다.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여러분에게 거주하라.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어졌습니다. 그 말씀 뭡니까? 명령과 함께 약속이 간다고 그랬죠. 명령과 함께 약속이 갑니다. 명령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약속이 가겠죠. 하나님의 약속이 뭡니까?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아멘.
명령하고 약속이 주어졌어요. 뭐라고? 내가 네게 복을 주리라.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바를 잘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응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명령한 곳에는 분명히 약속이 따라갑니다. 어떤 약속이 따라갑니까? 내가 너에게 복을 줄게. 아멘. 이 복의 개념이, 하나님의 이 복의 개념은요, 그냥 네가 이거 필요하지? 내가 이만큼 줄게. 너 지금 돈이 1,000만 원 필요하냐? 알았어, 내가 1,000만 원 줄게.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건 무엇입니까? 뭐예요? 거부가 되게 한다는 겁니다. 그 땅에서 사람이 헤아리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사람이 셀 수 없는 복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여호와의 복입니다. 우리 모두 다 여호와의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어떻게? 천하 만민이 나를 통하여서 복을 받게끔. 이 복은 어떤 복이냐? 천하 만민이, 이 천하 만민인데 믿는 자도 있겠지만 안 믿는 자도 있겠죠. 어? 하나님께서 택한 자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지 않는 자들도 있겠죠. 근데 이삭을 통하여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그 복을 하나님께서 주신대요. 그럼 천하 만민이 이삭을 통해서 복을 받는다. 그러면 이삭의 가계를 통해서 뭡니까? 대대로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삭의 계보를 통해서 뭘 받는다? 복을 천하 만민이 받는다. 아멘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런 복이 늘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본문은 여러분 알다시피 지금 뭐가 들었습니까? 기근이 들었습니다. 성경에 기근이라고 표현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에게 절망을 주고 실망함을 주고 낭망함을 주고 포기함을 의미하는 겁니다. 사람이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다, 어떻게 할 수 없다 할 때 기근이라는 이 표현을 씁니다. 오늘 이 기근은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기근이 든 거예요. 이 그랄 땅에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것이 왔어요. 이제 환경적으로 왔어요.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기근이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굉장히 역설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역설적으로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합니까? 너가 이 땅에 있어라. 이 땅에 거하라. 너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아라. 즉 뭡니까? 항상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성의 능력이, 이해하는 능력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성적 이해하는 이 지식이, 이 관념이 거꾸로 되어 있단 말이죠.
이거 이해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어느 경점에 이르면은요, 한계성을 느껴요. 그 한계성을 느끼는 지식은 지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주시는 지식은 뭡니까? 한계 상황을 뛰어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을 다 내려놓을 때 첫 번째 해야 될 게 그겁니다. 다 내려놓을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굉장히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쉽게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라레 거하라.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처한 이 상황하고 환경하고는 굉장히 모순이 되고 역설적이에요. 여기 거하라. 여러분들 비는 누가 내리는 줄 믿습니까? 하나님이 내리죠. 하나님이 이 비는 내려요. 이 비의 주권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비를 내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셔요. 이 땅에 너는 그냥 거하라. 이 땅에 거하라. 그럼 내가 너에게 뭘 줄게? 복을 줄게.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여러분, 꼭 여러분들 기억을 해야 돼요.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여러분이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을 때, 여러분이 오늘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난공불락의 이 사태에 여러분이 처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말씀하신다는 것. 그 말씀을 들어야 돼요. 먼저 막 가버리면 안 돼요. 근데 사람들은 조급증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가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자 하는 게 있어요. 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내가 네게 복을 줄게. 내가 너에게 복을 줘서 이 문제를 누가? 이 한계 상황을 누가? 하나님께서 해결해 줄게! 라는 말씀이 들어있다는 것을, 이 비밀을 여러분 꼭 쥐고 있어야 돼요. 꼭 쥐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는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뭐였습니까? 막힌 땅입니다. 황무지입니다. 황량한 땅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자리에 다다르면 그것이 뭐가 됩니까? 축복의 땅으로 완전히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이삭은 그 축복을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그는 뭐가 됐습니까? 거부가 되어서 천하 만민이, 하나님 말씀이죠. 지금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얻으리라. 아멘! 이 축복을 모든 사람에게 끼치는 영향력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봅시다. 그럼 경작하라고 그랬죠. 경작해라. 경작해야죠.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다고 하나님 주십니까? 하나님 지금 오늘 미션을 주죠. 뭐라고? 너는 그 땅에 농사해라. 그 땅에서 농사해. 지금 비가 내리지 않고 있어요. 예? 비가 내리지 않는 땅인데 하나님께서 먼저 선행적 말씀을 하셔요. 뭐라고 합니까? 너는 그 땅에서 농사해라. 그 땅에서 농사라는 건 무엇입니까? 일단 땅을 파야 되겠죠. 어? 경작을 해라. 그 땅을 너는 경작을 하여라. 이게 농사와 경작과 예배와 섬김이 똑같은 히브리어로 아바드입니다. 너는 이 땅을 아바드하여라. 아바드하여라. 농사하여라. 이 농사하여라. 근데 제가 아바드에 뭐가 들어갔다고 그랬습니까? 뭐가 들어갔다고 그랬어? 어? 이 땅에 너는 예배하는 마음으로 해라. 이 땅을 너는 예배하는 마음으로 땅을 파라. 이 땅에 메마른 땅에 지금 뭐를 뿌리지만, 씨앗을 뿌리지만, 지금 오늘 내가 뭐 연장을 가지고 이걸 파지만, 파고 그리고 씨를 뿌리지만 나는 예배하는 마음으로 해라. 이거 뭐예요? 이 땅이 뭐가 나겠어요? 이게 메마른 땅에서 여러분 뭐가 나겠습니까? 경작하는데 여러분 농사하는데 제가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의 문제가 있으면은 여러분 누가 믿음의 친구들이 여러분을 놓고 오늘 농사해 줄 거라니까. <laughs> 농사해 줄 거야. 그래서 오늘 인사했잖아요. 내가 당신을 놓고 농사합니다. 경작하겠습니다. 예배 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지금 메마른 땅을 가고 있죠. 하지만 놀라운 일이 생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십니다. 누가 농사합니까? 내가 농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고 여러분을 놓고 내가 간구하는 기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삭은요, 이 땅을 경작을 하는데 봤죠. 이삭은 이미. 이삭은 아버지를 통해서 봤죠. 그리고 그가 모리아산에 갔을 때 누가 준비했습니까? 아버지는 자기를 죽이려고 번제단 위에 올려놨잖아요. 그리고 불을 딱, 칼을 딱 올리는 순간 칼이 이제 더 이상 내려올 수 없어요. 칼이 딱 올라간 칼은 밑으로 내려와요, 안 내려와요? 내려오는데 뭘 합니까? 오늘 이 번제물을 찔러야 돼. 이 번제물을 찔러야 되는데 하나님이 이 손을 멈추게 해줬죠. 아브라함의 손을 누가 멈추게 해줬습니까? 하나님께서 멈추게 해줬어요. 그리고 뭘 합니까? 봐라! 내가 번제를 위해서 숫양을 내가 준비했다. 하나님께 준비했죠. 이것을 뭐예요? 오늘 번제물을 해가지고 올라가 있던 누구는? 이삭은 너무너무 오늘 믿음 가운데 완전히 각인이 되어버렸어요. 뺄 수가 없어요, 이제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을 파라고 했으면 그 땅에 누가 계신다? 하나님께서 계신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신다. 아멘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 거꾸로 살았다고 그랬죠? 여러분이 거꾸로. 거꾸로 뭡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로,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여러분들은 그렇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메마른 땅 주면은요, 여러분들은 못해요. 근데 비밀은 어디에 있습니까? 메마른 땅에 있어요. 여러분 비밀은 메마른 땅에 있어요. 여러분 오늘 굉장히 여러분의 가정에 어려운 일이 생겼습니까? 여러분의 직장에 어려운 일이 생겼습니까? 여러분의 사업장에 어려운 일이 생겼습니까? 그것이 비밀이에요. 예배하세요, 예배. 오늘 그 땅에 여러분 농사하면서 그 땅을 여러분 갈고 오늘 경작을 하면서 오늘 예배하는 마음으로 하세요. 예배하는 마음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의지하는 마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오늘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노아를 보세요. 노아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땅을 내가 완전히 멸하리라. 심판을 말씀하셨어. 뭘로 심판하리라? 물로 심판하리라. 응? 너는 방주를 지어라 그랬어요. 비가 와요 안 와요? 비 안 오잖아요. 응? 비 오기는커녕 뭐해? 기미도 안 보여. 햇빛이 쨍쨍해. 응? 근데 뭘로? 오늘 예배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마음으로 뭘 지읍니까? 방주를 짓습니다. 몇 년 동안? 120년 동안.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응? 120년 동안 한 번도 의심하지 아니하고 이 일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의심해서 여러분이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저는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왔던 자리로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예배하며 그 땅에 뭐에 땅을 파고 모종을 하시기 바랍니다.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뭐가 있습니까? 노아에게는 온 가족이 뭐였습니까? 구원을 받았죠. 구원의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모두 다가 죽을 때 그는 구원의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그랄 땅은 뭐였습니까? 모두 다가 먹을 것이 없어서 양식이 없어 죽어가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마음으로 뭘 했습니까? 예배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심정으로, 예배하는 심령으로 씨앗을 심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100배의 결실을 주죠. 아니, 그냥 평상시만큼만 소득을 내도 감사할 일이지. 기근이 들은 땅인데. 그죠? 이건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고 그랬죠, 제가. 하나님, 나 1,000만 원 필요해요. 하나님, 나 1,000만 원 주세요. <laughs> 그리고 나 1,000만 원 하나님 응답해줬다. 이거는 복이 아니야. 응? 하나님이 복이 아니라고. 하나 심어가지고 하나 나면은 복이 아니야.
오늘 하나님께서 뭡니까? 100배의 결실을, 100배의 결실은 뭡니까? 쌓아놓을 것이 없을 정도로 많은 축복을 주었다는 뜻입니다. 100배라는 것은 뭐예요? 무한성도 가지고 있어요. 뭐야? 우리가 셀 수 없을 정도로, 오늘 이삭이 셀 수 없을 정도로 어떻게 소득이 났는데 이것을 셀 수가 없어요. 셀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 축복을 주신다는 거 배짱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배짱이 없어요? 어? 그것이 무슨 겸손인 줄 알아요? 겸손은 무엇입니까? 100배의 결실을 거두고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하셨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내 것이 아니라고 고백할 때 그것이 겸손이에요. 응? 근데 하루 밥 먹고 사는 것이 겸손이라고 생각을 하네. 이제부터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참 하나님의 자녀인 권사야 미안하다 그러세요. 하나님의 자녀인 권사야 참으로 내가 너한테 미안하다. 왜? 나는 배짱이 없이 살았구나. 오늘부터 어떻게 하라고? 이제 저는요 10달 동안 여러분에게 뭐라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세요 라고, 여러분 육신을 버리세요. 육체를 버리세요. 피 터지도록 했으니까 이제는 여러분을 뭐 해야 돼? 받으세요 해야 돼요. 받으세요. 받는데 어떻게 해? 배짱을 키워가지고 그릇을 키워가지고 받으세요. 빌릴 만큼 빌리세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만큼 뭐야 다 내 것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배짱을 키워가지고 오늘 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삭은 뭐였습니까? 하나님께서 100배의 결실을 줬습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믿었습니다. 믿고 뭘 했습니까? 경작할 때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하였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라니까 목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성시교도 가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대표기도 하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 드리라는 건 무엇입니까? 응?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지배하고 통치하신다. 그리고 우리에게 뭘 했다? 이 모든 것을 다 또 주셨다. 정복하고 다스리고 지배하고 통치하라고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지상 명령으로 우리에게 지상의 복을 주셨다. 아멘이죠. 그러니까 뭐 해야 돼? 하나님 앞에 이 다스리고 지배하고 통치하고 정복하고 충만하라고 한 이후에 누가 계십니까? 다스리고 통치하고 지배하고 하신 누가 계셔요? 우리 하나님 계셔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뭐 해야 됩니까? 이걸 다스리고 정복하고 경작하고 이 일을 할 때 누구한테 예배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 믿고 해야 돼요. 그것이 여러분의 뭡니까? 삶이 여러분이 예배가 되는 거예요.
아멘.
삶에서 여러분 예배. 이것이 진짜 맨날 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요. 왜 나는 이렇게 축복을 안 주시나요? 썩은 뿌리를, 썩은 씨앗을 지금 넣고 있어요. 이런 씨앗을 넣으면 돼요? 썩은 씨앗이야.
새로운 씨앗.
그것도 뭐해 그냥. 아이고 이것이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라고 내가 하니까 좀 해보긴 해보는데 이게 될까 말까. 아이고 갈라진 것이 어떻게 씨앗이 나옵니까? 저기 잎이 나옵니까? 갈라진 씨앗을 넣고 있는데. 나와요?
버리고 새 것으로.
안 나오죠?
아멘.
이게 당연한 거예요. 안 나오는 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저희 하나님이 아니에요. 누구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야. 나의 하나님이야. 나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이 아니요. 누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렇게 하세요.
아멘.
그랬더니 뭡니까? 100배가 되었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뭐예요? 전능성과 전지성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이런 거야 라고 우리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100배의 결실의 축복으로 사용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오병의 기적 보세요. 작은 아이가 도시락 싸갖고 왔어요. 근데 이 도시락을 누구한테 드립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 드리잖아요. 하나님 앞에 그냥 드리죠. 작은 물고기, 작은 떡. 이것을 그냥 드려요. 보리떡 5개야. 물고기 2마리.
아멘.
이거를 그냥 드렸다니까. 뭘로 드린 겁니까? 뭘로 드렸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렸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냥 심은 거죠. 예? 그냥 심었어요. 그랬더니 뭐가 나왔습니까? 5,000명이 먹어버렸어요. 오늘 누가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해서 복을 얻으리라, 복을 받으리라 그랬는데 그 말씀이 오늘 응해버렸죠. 누굴 통하여서? 이 작은 아이를 통하여서. 여러분이에요. 이런 일들을 주면 여러분 큰 믿음만이 역사에 여러분의 작은 믿음이 역사하는 거예요. 근데 그 속에 뭐가 있습니까? 진정성이 있어요. 진정성이 있는 작은 믿음이 큰 역사를 이룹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12광주의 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삭에게 100배의 결실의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 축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나는 믿음이 없어요. 목사님 들을 때는 알겠는데요. 막상 돌아가면요. 내가 왜 이렇게 사시나무 떨리듯이 떨리죠? 아니요. 큰 배를 움직이는 것은 키가 하나예요. 키. 배가 아무리 큰 배여도 뭐가 움직입니까? 선장의 키 하나가 움직여요. 키 하나.
아멘.
여러분의 작은 믿음이 여러분의 뭡니까? 이 모든 것들을 움직여버려요.
아멘.
그래서 작은 믿음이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합니다.
아멘.
작은 믿음을 가지고 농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작은 믿음을 가지고 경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나는 이제 할 수 없어요를 빼시기 바랍니다. 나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능력 줘서? 하나님께서 능력 줘서. 여러분은 이 모든 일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뭐가 됐습니까? 거부가 되었더라. 아멘! 우리는 거부를 꿈을 꿔야 됩니다. 오늘 이삭도 거부가 됐잖아요. 이 그랄에서 기근 땅에서, 황폐된 땅에서, 메말라버린 땅에서, 황무지 같은 이 땅에서, 이는 이 황량함 속에서 뭘 얻었습니까? 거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다 거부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믿음의 거부가 되시고, 여러분 물적에 거부가 되시고, 그 다음에 영적으로 거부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통하여서 내가 가는 곳마다 이제 뭡니까? 나를 보고 사람들이 그냥 붙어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을, 어떻게 이런 일을 라고 모든 이들이 사모하면서 여러분에게 옵니다. 그런 거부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까지 내가 몰라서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 다시 찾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에 인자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꾸짖으시지만 다시 뭐랍니까? 싸매 주십니다. 다시 돌아와서 거부가 되어서 여러분 뭐에? 여러분의 삶이 윤택해지고, 여러분의 영혼이 윤택해지고, 여러분의 가정이 풍부해지고, 여러분의 가정이 풍성해지고, 여러분의 직장이 늘 원만한 가운데 잘 돌아가고, 여러분의 사업장에 만방에 뭡니까? 선교하고 구제하는 그런 사업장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요셉도 마찬가지로 작은 자가 하나 들어갔지만 아주 작은 자입니다. 요셉은 히브리 노예입니다. 히브리 노예는 정체성도 없어요.
사람 수에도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 노예가 애굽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 애굽 땅에 들어가서 애굽에 뭐가 보디발의 가정총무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숨어있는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애굽의 총리가 되자마자 이는 뭐였습니까? 만방을 다스리는 뭐가 됐습니까? 총리가 되었습니다. 애굽을 뭘로 만들었습니까? 거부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게 요셉이에요. 아주 점도 안 되는 그런 존재가 들어가서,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땐 그런 존재가 들어가서, 바울 보세요. 바울이 이방인에게, 유대인에게 전도하는 게 아니라 이방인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이방인에게 전도하는데 점 하나 찍기 시작한 것이 뭡니까? 대한민국 땅까지 왔습니다. 대한민국 주님 오실 때까지입니다. 거부죠? 거부죠? 예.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 예. 말씀에 순종하면 씨를 뿌릴 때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여러분 씨를 뿌리시기 바랍니다. 결과는 나왔잖아요. 결과는 무엇입니까? 100배의 결실을 거두고 거부가 되었더라. 아멘입니다. 예. 단 한 가지 뭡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거기서 씨를 뿌린 거예요. 농사 짓는 거예요. 해야 돼요. 믿음 뭡니까? 동사예요. 움직여야 돼요. 믿음하고 앉아있으면 안 돼요. 이건 신비주의예요. 어? 믿음 뭐라고? 실천이라고. 가지고 가서 그 자리에서 일을 해야 된다고. 여러분이 믿음으로 일을 해야 된다고. 그럴 때 여러분이 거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의 가정이 거부가 되시고, 여러분의 직장이 거부가 되고, 그다음에 여러분의 사업장이 거부가 되고, 우리 교회가 거부가 되어서 열방으로 나아가, 여러분도 열방으로 나아가고, 여러분의 자녀들도 풍성하게 풍요롭게 열방으로 나아가고, 여러분의 직장도 더 나아지고, 그다음에 여러분의 사업장을 선교하고 구제하고, 우리 교회는 열방으로 나아가는 교회 되기를, 그런 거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삭이 아버지 거부되는 과정을 저희들이 잠깐 살펴보았나이다. 하나님의 저희들이 아버지 이제 믿음으로 그 자리에서 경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농사짓게 하여 주시옵소서. 농사 짓는 이마다 믿음으로 예배드리며 농사 짓는 이마다 하나님이여 백배의 결실로 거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